자, 설녀의 기운 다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설녀의 기운 제작하는데 설녀의 부러진 얼음창 이십오 개, 도깨비의 기운 하나 들어가고요. 각 정령석 이십 개씩, 그 다음에 각성석 세 개, 수수료 삼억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러면 두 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재료가 정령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재료가 비싸진 않아. 각성석 세 개 하더라도 실제로는 도깨비의 기운 일 점 오 개 정도니까 한 사십억 정도의 거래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백호 서버 기준으로 한 사십억 정도 하지 않을까 싶고, 스탯은 all stat 백이십에 속성값 이라는 거.
걱정은 잠시 후.
어, all stat 백이십에 속성값 이라는 거. 본캐한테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음. 도깨비의 기운보단 더 예쁜 것 같은데?
걱정은 잠시 후에.
모닥불은 뭐야? 때리면 불, 불이 붙나? 오, 그렇네. 때리면 불이 붙네. 어, 근데 이게 무슨 기믹이지?
내 할 일은 빠짐없이 하고 있어.
이 번 부대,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어, 하늘에서 막 얼음창 같은 게 떨어지네요. 근데 야차한테만 꽂힌다? 어, 어, 뭐야? 얼었어.
움직여야 해. 나를 무시하지 마.
아, 얼었는데. 오, 와, 뭐야 이거.
절 부르셨.
저거 언 거 안 풀면 터지는 거 아니야? 죽는 건가? 아, 죽진 않고, 죽지는 않고 안 풀리네요.
산은
아, 뭐야, 풀렸네?
서둘러 움직여야 해.
뭐지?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이 번 부대,
끝나지 않았.
내 할 일은 빠짐없이 하.
아, 근데 좀 천천히 떨어지네, 이번에는. 뭐야, 야차 죽었어? 야, 뭐야. 오, 뭐야. 어, 무슨 그 한 방에 죽이는 스킬 같은 게 있나봐.
서둘러 움직여야 해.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오, 뭐야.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서둘러 움직여야 해. 그립다. 걱정은 내 할 일은 빠짐.
공지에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서둘러 움직여야 해. 서둘러 움직여야 해.
불은 뭐지?
내 할 일은 빠짐없이 하고 있어.
내가
내 할 일은
불을 붙이면 뭔가 이로운 효과 같은 게 있나 본데?
내 할 일은 빠짐없이 하고 있어. 서둘러 움직여야 해.
숫자 십이 되면 죽어요?
이렇게 돼버렸어.
아, 그렇네. 카운팅가 올라가네. 때리면 카운트가 올라가는 건가? 아, 그렇네.
모닥불로 가서 없애는 거 아니냐고? 아, 다, 스택 다 차니까 어네요. 아, 그리고 고, 고뎀 맞고 죽어버리네. 그러니까 지금 스택이 찼는데 지금 칠 스택이죠? 칠 스택인데 이거를 깨면 아, 스택이 사라지네요. 아, 그렇군요.
창을 찌르는 순간엔 망설임이 없어야 하지.
아무것도 안 해도 스택이 차는 것 같은데?
승리의 전설을 써내려갔지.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이게 뭐야, 언 거야?
쉴 틈 없이 공격! 쉴 틈 없이
어, 평타로 치면은 스택 이거 얼음 깨줄 수 있고.
명예롭지 않은 전투.
공격!
와,
난 승리의 전설을 써내려갔지.
와, 지린다.
私の運命です。
아! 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와, 야야야야야. 펑 하면 앞으로.
내가 물려받겠어.
야, 지구 근데 스택이 너무 안 차는데? 야야야, 지구는 스택을 못 채운다. 아, 잠깐만.
나를 깨
군달의 범위 안에 아군이 들어가 있으면은 바로 풀리는 거 아니에요? 뭐가 바로 풀린다는 거예요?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왜요? 군달이 스킬로 풀어준다고?
사 번 부대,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어. 어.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오 번 부대,
그냥 군달이 스킬로 풀어준다는 게 무슨 말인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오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아, 겁나 많이 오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아,
내가 물려받겠어. 뭘 그렇게 찾아? 가업은 내가 물려받겠어.
이 번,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삼 번, 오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뭘 그렇게 찾아?
오 번, 삼 번, 사 번, 이 번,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내가 물려받았어.
잡았나?
오 번,
해치웠나?
내가 물
컷! 아, 쉽지 않네요. 어, 설녀 쉽지 않네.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누가 시시하지.
근데 어려움 하지만 클리어했습니다. 군다리들이 삼천 들어가. 일단 군다리들이 삼천 들어가고,
이 번.
광목은 몇 들어갔나? 광목도 뭐 보니까 만도 안 들어가는구나 뭐. 그래서 광목은 여기서 쓸 수가 없어요. 애초에 여기서 쓸 수가 없는 그거야. 피통, 야 근데 피통은 십만이네. 와, 개꿀. 피통 십만인 거 말고는 쓸 데가 없어. 탈 것 구매해서 갈색마를 십억 주고 구매를 해주고요. 여기서 탈 것 개량을 눌러가지고 어, 설녀의 서리마, 설녀의 서리마 가격 천만 원 제작하는데 설녀의 부러진 얼음창 사십 개 필요하네요. 와, 개많이 필요하네. 그 다음에 힘이 담긴 솔거의 그림 다섯 개, 먹으로 그려진 깃털 하나, 가격 천만 원 필요하고요. 솔거랑 재료는 똑같습니다. 솔거의 신마는 솔거의 붓이 사십 개 필요하고요. 설녀의 서리마는 설녀의 부러진 얼음창이 사십 개 필요한데 재료가 똑같네요. 아, 사실 재료는 똑같고 옵션도 똑같고, 아, 상위 아이템이 아니네요. 자, 이게 솔거의 신마랑 동급으로 나온 서리마, 옵션은 신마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 이거 너무 좀 보기 꼴 보기 싫은데, 이거 앞에 이거 무슨 수염이야 저거? 아, 머리털이야? 아, 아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렇게 넘긴 거구나. 아, 개꼴 보기 싫네. 나 앞에 이거 수염인 줄 알았음. 아, 이게 앞머리구나. 신마 있는 사람은 굳이 룩다를 제외하고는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신마랑 동급 옵션이가지고, 음. 이거랑 이제 동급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설녀, 서리마, 설녀 기운까지 지금 알아봤고요.